좋아요, 좋아요, 재현이 좋아요.
먹어줘. 하나, 둘, 셋.
무슨 못 들고 가나? TV?
오빠 옷 갈아입자.
아.
논다. 하나.
이렇게 넣는 거 맞아?
아, 맞아.
뜨거.
아, 너무 뜨거워?
아, 야, 근데 자기야 좋아.
뜨거워?
아니, 딱 좋아. 아, 엄청 좋아.
딱 좋아?
아, 와, 오.
딱 좋아? 너무 좋아?
아, 자기 너무 좋은데? 아. 아. 나 얼굴 감지 마. 얼굴 감지 마.
조심해.
나 이거 떨어지면 난리 난다 이거.
진짜. 오, 왜 이렇게 잘 나와?
이게 뭐야? 이거 애긴가?
아이고, 안녕.
애긴가?
아이고, 왜? 왜 엄마가 없어? 일로 와. 괜찮아.
아,
우리 집에서 태어난 길고양이에요.
아, 정말요?
네.
사람 손 타면 안 돼.
집이 여기예요. 그래서 사람들한테 너무 익숙한 애거든요.
응, 알았어.
만지지는 마.
네, 안 만지는 게 좋아.
고기 조금만 줘도 상관없죠. 카메라 테스트. 자기 춥겠는데?
응, 치마.
응?
치마.
아이고.
거기 왔어? 괜찮아. 아니, 겁이 많네. 겁이 많아.
아, 맞다, 맞다.
아, 호두가.
내 후드 줄까?
그래, 호두도 있어.
갖고 왔지. 그럴 줄 알아.
아, 대박이다.
저거 큰 저거.
쟤 계속 우리 쳐다본다? 여기까지는 오면 안 돼. 야야야, 안 돼. 그거 우리 거야.
먹어. 머리 바싹 말리고 와.
싫어. 아!
만지면 안 돼. 자기야 이거 뭐.
물 줄까? 물은 먹었니?
아니야, 주지 마, 제발.
물은 주지 마.
물 주지 마.
물은 안 먹네.
나는 따뜻한데 자기는.
어, 나도 괜찮을 것 같아. 와사비, 와사비. 우리의 사랑.
나 가끔처럼 먹어도 돼?
응.
아, 자기가 추우니까 일단 한 잔 먹고 시작하자.
오늘은 소고기.
나 숯불 매니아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어.
숯불맨이야? 알았어.
너무
음.
와사비 어때?
음. 난 와인 먹어도 돼?
응, 자기 많이 먹어. 추우면 얘기해.
응, 안 추워.
아니, 고기 굽는 거 고기야?
너무 좋다, 오빠.
너무 좋아?
고마워.
먹어.
응?
뭐가 고마워?
그냥 고기도 구워주고.
에이, 뭐가 고마워. 평생 해줄 수 있어, 이런 거.
오빠 형 집에서 재밌게도 놀았고. 되게 많이 고마워.
이런 거 내가 평생 해줄 수 있어. 저의 스타일대로 이제.
아, 소세지 사실은 쟤네 하나씩 주려고.
아! 안 돼!
그냥 생으로 주자, 오빠. 안 구워도 될 것 같아.
아, 나 먹을 거야. 먹고 싶어졌어. 구워줘. 아, 정말 자기 때문에 못 살아.
응. 일단 얘 주고, 줄게.
바로 좀.
뭐야? 어?
<laughs> 얘 봐. 나 뭐 주는 줄 알고 가까이 왔다. 쟤는 아직도 먹고 있나? 얘 봐. 또 내 손 보는 거 봐. <laughs> 이거 봐. 아니네.
던진 줄 알고.
귀여워.
자, 소세지는 그럼 자기가 먹으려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? 그러면 서브. 자, 갑니다. 뭐부터 먹을까? 등심부터 먹을까? 이거부터 먹을까?
오빠 먹고 싶은 거.
네, 그만 주세요.
한 입씩밖에 안 먹어서 쟤네.
아니야, 좀 더 어차피. 그치. 아이, 내가 바보였네.
와, 스테이크.
소스가 있어야 될 것 같아. 좀 많이 싱거워. 맞지?
그거 괜찮은데?
괜찮아?
응.
이거를, 아니, 이거를 자기가 옮겨놔.
씻을 거를 다 줘.
이게 자기 거, 이게 내 거야.
아.
씻는 거 아니고 내가 할게. 손 시려.
어? 손 시려?
아, 차가운 물로 해야 될 것 같아.
왜?
원래 뜨거운 물로 기름때를 빼고 차가운 물로 깨끗이 빠글빠글 씻어야 돼.
따뜻한 물 해도 돼.
안 돼.
왜?
따뜻한 물에는 약효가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커.
<laughs> 이렇게까지 해야 돼?
해야 돼.
와우.
와인이랑 소스 넣고 졸이자. 진짜 딱 찹스틱 같대. 아, 찹스틱이래.
찹스테이크.
아, 나 방금 뭐라 했어?
찹스테이크.
찹스틱. 아니, 차에다 두자.
그래.
내 차 그 트렁크에다.
그럼 차에 우리 박스 하나 만들자.
야, 트렁크에다가.
그래, 오빠 편지 줄 건데.
당연히 난 너한테 이렇게 흔들기 없기.
<laughs> 뭘로 써야 되지? 되게 거침없이 쓰시네요.
보지 마세요.
안 보여. <laughs> 글씨 안 보여. 진짜 안 보여.
21년에 5.
<laughs>